안녕하세요. 답이손드는 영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시제를 공부할 때 시제는 일대일의 원리에 따라 과거와 현재인 두 시제뿐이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부제목으로는 시제를 잘못 배우면 정확한 해석이 안 돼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제를 잘못 배우면 해석뿐만 아니라 많은 예외 사항들을 별도로 암기해야 하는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시제란 어떤 상태와 동작이 과거에 일어났는지, 현재에 일어나는지, 또는 현재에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상상, 추측하는 것인지와 같은 내용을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시제 부분이 끝나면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는 시제일치와 수일치에 관한 공부를 하는 것이 순서인데, 오늘은 이번 주에 구독자 오백 분이 넘어 감사 차원에서 과거와 현재라는 두 시제를 읽기와 말하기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강의해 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답이손드는 영어가 개발한 시제와 관련된 순차 해석 방법을 두 번에 걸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후일 구독자 천 분이 넘을 때는 역시 감사 차원에서 순차 해석의 최대 장벽이 되는 전치사를 깔끔하게 안내해 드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두 시제와 관련된 위 도표를 다시 한번 보면서 오늘 영상의 주제가 되는 과거 시제와 관련된 네 가지 문장 형태와 각각에 대한 순차 해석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당연히 두 번째 영상의 주제가 될 현재 시제와 관련된 여덟 가지 문장 형태와 각각에 대한 순차 해석 방법을 계속해서 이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 도표는 과거와 현재라는 두 시제를 다시 열두 가지 형태로 세분화시킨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시제는 시간이 아니라 한 시점 또는 한 시점과 다른 시점 사이의 시간적 흐름이다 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시제란 언제 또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계속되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일어나는 상태와 동작의 의미 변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과거 시제와 현재 시제에서 파생된 위 도표 내용과 같은 열두 가지 문장 형태에 해당하는 예문들과 답이손드는 영어가 개발한 순차 해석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영상의 주제가 되는 과거 시제에서 파생된 네 종류의 문장 형태에는 과거, 과거 완료, 과거 진행, 그리고 과거 완료 진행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문장에 사용된 시제의 시점이 하나 이상이 되어 문장 형태가 복잡해진다 해도 기본 서술어인 정동사가 과거와 현재를 구분하는 기준이 됩니다. 과거형을 사용했다면 그 문장은 형태와 상관없이 과거 시제가 되는 것이고, 현재형을 사용했다면 그 문장 역시 형태와 상관없이 현재 시제가 되는 것이 현대 영문법이 설명하는 일대일의 원리에 따르는 두 시제 분류 방법입니다. 먼저 과거 시제와 관련된 예문들과 순차 해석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서술어를 과거형으로 사용한 형태의 과거 시제 문장입니다. 문장에서 과거 시제는 과거라는 한 시점에서 일어났던 어떤 상태나 동작에 대한 의미 변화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과거 시제를 사용한 문장 해석은 자동사의 본질인 과거 상태의 부사, 형용사, 그리고 명사의 의미를 더해서 순차 해석하면 됩니다. 그리고 타동사는 동작했던 기본 서술어의 의미와 대상인 목적어의 의미를 더해서 순차 해석하면 됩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y were at the park. 완전 자동사를 존재동사로 사용해서 상태를 표현한 문장입니다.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은 그 공원에 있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은 있었습니다. 그 공원에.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들이 있던 상태의 장소는 그 공원이었습니다. 다음 예문입니다. He worked as a teacher before becoming a lawyer. 완전 자동사를 사용해서 상태를 표현한 일반적인 문장입니다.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변호사가 되기 전에 교사로 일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일했습니다. 교사로 되기 전에 변호사가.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 사람이 일했던 상태의 신분은 한 교사였고 그 후에 그 사람이 되었던 상태는 한 변호사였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I was tired after the long journey. 불완전 자동사를 연결동사로 사용해서 상태를 표현한 문장입니다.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나는 그 긴 여행 후에 피곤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나는 피곤했습니다. 그 긴 여행 후에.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나의 상태가 피곤했던 것은 앞에 있던 그 오랜 여행 때문이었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John was the captain of the team. 불완전 자동사를 사용해 주어의 신분이나 지위인 상태를 표현한 문장입니다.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존은 그 팀의 주장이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존은 이었습니다. 그 팀의 주장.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존의 상태는 주장이었고 소속은 그 팀이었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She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in college. 완전 타동사로 목적어를 한 개 취한 문장입니다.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대학에서 오 년 동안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공부했습니다. 영어를 오 년 동안 대학에서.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녀가 공부했던 영어는 기간이 오 년 동안이며 장소는 대학이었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y sent us an invitation. 완전 타동사로 목적어를 두 개 취한 문장입니다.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초대장을 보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은 보냈습니다. 우리에게 초대장을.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들이 보냈던 것은 우리가 받은 어떤 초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She found the room very comfortable. 불완전 타동사로 목적어와 목적어 보어를 취한 문장입니다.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그 방이 매우 편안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알았습니다. 그 방이 매우 편안하다는 것을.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녀가 알았던 것은 그 방의 상태가 매우 편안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문장의 본래 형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She found that the room to be very comfortable. 그러나 문장 간결성의 원리에 따라 생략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생략한 것이 살펴본 예문입니다. 영어는 같은 의미를 전달한다면 길고 복잡한 문장보다 간단하면 간단할수록 더 좋은 문장으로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순차 해석할 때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문장을 사용할 때는 생략할 수 있는 부분은 모두 생략해서 사용해야 하지만 순차 해석할 때는 그 반대로 가능한 생략하지 않은 상태로 해석해야 원어민들의 사고를 잘 이해할 수 있게 되고 리딩과 스피킹도 훨씬 더 빨리 습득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최소한의 문법 규칙들은 반드시 영어 교육에 필요합니다. 일부 사람들이 주장하는 문법 무용론은 정말 큰일 날 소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빈대를 잡으려다 초가집을 태운다라는 속담이 딱 이 경우에 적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주장들은 모두 시험 중심인 우리나라 영어 교육이 만들어낸 삐뚤어진 편견들입니다. 변별력이라는 미명하에 아직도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보다 무엇을 배우지 말아야 하는가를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법 무용론은 분명히 잘못된 것임에도 오랜 세월 동안 암기 중심인 시험 문법에 지칠 대로 지친 사람들은 일부 유혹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과거 완료 형태의 과거 시제 문장입니다. 과거 완료 형태의 문장은 과거 시점과 그 이전 과거 시점 사이에 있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어떤 상태나 동작에 대한 의미 변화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과거 완료를 표현하는 문장에는 두 개의 시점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의미 변화가 시작된 과거보다 그 이전 과거 시점이고, 다른 하나는 그 의미 변화가 완료되는 과거 시점입니다. 문장 해석은 과거까지 그 이전 과거부터 계속해서 과거 분사의 의미라고 순차 해석하면 됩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She had already eaten when I arrived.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내가 도착했을 때 이미 먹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이미 먹었습니다. 내가 도착했을 때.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녀가 과거까지 이미 그 이전 과거부터 계속해서 먹었던 그때 내가 도착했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y had finished the project before the deadline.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은 마감 시간 전에 그 프로젝트를 끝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이 끝냈습니다. 그 프로젝트를 그 마감 시간 전에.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들이 과거까지 그 이전 과거부터 계속해서 끝낸 것은 그 프로젝트였고 그 후에 그 마감 시간이 있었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He had lived in New York for five years before he moved to California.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그가 캘리포니아로 이사하기 전에 오 년 동안 뉴욕에서 살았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살았습니다. 뉴욕에서 오 년 동안 그가 이사하기 전에 캘리포니아로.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 사람이 과거까지 그 이전 과거부터 계속해서 살았던 곳은 뉴욕이었고 기간은 오 년 동안이었습니다. 그 후에 그 사람이 이사한 곳은 캘리포니아였습니다.
세 번째로 과거 진행 형태의 과거 시제 문장입니다. 과거 진행 문장은 과거의 어떤 시점에 진행 중이던 상태나 동작에 대한 의미 변화를 표현해 줍니다. 문장 해석은 상태가 현재 분사의 의미 중이었습니다 라고 순차 해석하면 됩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y were watching T V at eight p m last night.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은 지난밤 여덟 시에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은 보고 있었습니다. 티비를 여덟 시에 지난밤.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들의 상태가 보는 중이었던 것은 티비로 시간은 오후 여덟 시였고 지난 밤이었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She was reading a book when I called her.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내가 그녀를 불렀을 때 어떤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읽고 있었습니다. 어떤 책을 내가 불렀을 때 그녀를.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녀의 상태가 읽는 중이었던 것은 어떤 책이었고 그때 내가 불렀던 대상은 그녀였습니다. 네 번째로 과거 완료 진행 형태의 과거 시제 문장입니다. 과거 완료 진행 형태의 문장은 과거 시점과 그 이전 과거라는 두 시점 사이에 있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어떤 상태나 동작이 진행 중이라는 의미 변화를 표현합니다. 문장 해석은 과거까지 그 이전 과거부터 계속해서 진행 중이었던 현재 분사의 의미로 순차 해석하면 됩니다. 그런데 과거 완료 진행 형태의 문장에서 대단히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시작점이 과거인지 아니면 그 이전 과거인지를 독자와 청자에게 알려주는 적절한 시간부사나 문맥이 문장 속에 함께 표현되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She had been studying for hours before her friends arrived. Had been studying은 과거 이전에 시작된 진행 시점을, before는 완료된 과거의 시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문장 오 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친구들이 도착하기 전에 몇 시간 동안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몇 시간 동안 그녀의 친구가 도착하기 전에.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녀가 과거까지 그 이전 과거부터 계속해서 공부하는 중이었던 것은 몇 시간 동안이었고 그 후에 그녀의 친구들이 도착한 상태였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y had been playing tennis together since early morning, so they were exhausted by the evening. Had been playing은 과거 이전에 시작된 진행 시점을, since는 완료된 과거의 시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문장 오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은 이른 아침부터 테니스를 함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녁에는 기진맥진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들은 테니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함께 이른 아침부터. 그래서 그들은 기진맥진했습니다. 저녁에는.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순차 해석합니다. 그들이 과거까지 그 이전 과거부터 계속해서 하는 중이었던 테니스는 함께였습니다. 이 사실은 이른 아침부터였고 그래서 그들의 상태는 기진맥진했는데 그 원동력은 저녁 무렵이었습니다. 오늘은 과거 시제와 관련된 네 가지 문장 형태 그리고 그에 대한 각각의 순차 해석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내용의 뒷부분이 되는 현재 시제와 관련된 여덟 가지 문장 형태 그리고 역시 그에 대한 각각의 순차 해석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영어를 정복하려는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답이손드는 영어 힘!